인도에서 많은 전통들은 오늘날 현재 진행 수동태야. 그래서 도전을 받고 있다. 위협을 받고 있다. 뭐 이런 뜻이지. 안 좋은 단어. 결과적으로 뭐, 세계화의 결과로서 도전을 받고 있다. 세계화 막 발달했잖아. 그 옛날 거 막 없어지잖아. 그지? 그래서 전통들이 없어져야 되는데 하지만 나왔지? 계속된다라는 내용이 나오겠지. 하지만 practice 여기서 연습이 아니라 관행이야. 먹는 집에서 만들어진 식사, 점심을 위해 집에서 만들어진 식사를 먹는 관행. 옛날 거잖아. 세계화야. 안 바뀌었어. 계속된다. However, 세계화야. 그지? 계속돼요. 그 다음에 뭄바이에서 많은 사람들은 일하는 사무실에 일하는 많은 사람들은 근데 자, 여기 명사 다음에 형용사도 주관대 비동사 생략이잖아. 집에서 먼 사무실에서 일하는 많은 사람들은 의존한다. Express bus 하면은 고속버스잖아. 그래서 신속한 음식 delivery 서비스에 의존한다 하고서 명사 다음에 이거 PP 형태야. 운영되어지는, 달리다가 아니다. 디바왈라에 의해 운영되어지는, 운영되는 서비스에 의존한다. 그리고 디바왈라는 배달하는 사람들이다. 나르는 뜨거운 점심 도시락을 뭄바이 사무실 일하는 근로자들을 위해 from A to B니까 그 근로자들의 집에서 그들의 사무실로 배달해 주는 거야. 인도는 되게 유명해. 디바왈라가 시스템이 굉장히 잘 갖춰져 있어. 옛날 전통인데 굉장한 거야. 그래서 그 단어 디바왈라는 유래한다. 힌디어 디바 다바 의미하는 이거 명사 다음에 PP, 아, 명사 다음에 ing잖아. 주관대 비동사 생략이지. 점심 식사를 의미하는 다바 그리고 사람, 그것을 나르는 사람을 뜻하는 왈라에서 유래한 거다. 그리고 본문 2로 가서 대부분의 다바 컴마 오른측이야. 즉 점심은 도달합니다. 점심 그 도시락 박스겠지? 도달합니다. 그들의 목적지에 뭐 후에? 통과한 후에. pass through 통과하다, 거치다, 거치다 통과하다. 몇몇의 손들의 쌍들이잖아. 여러 손을 거쳐서 이 말이겠지. 여러 손들을 거친 후에 그들의 목적지에 도달한다. 여러 사람들이란 뜻이지. 자, 전형적인 시나리오는 여기서부터 뭐냐면은 디바왈라가 그 일을 하는 방식을 설명을 해주는 거야. 전형적인 시나리오는 시키는 거다. 한 사람이 자전거를 탄 사람이 사역동사니까 목적 보어 자리 동사 원형 픽업하는 것을 시킨 픽업하게 하는 것이다. 다바를 이거 점심 도시락이지. 9시까지. 근데 from 어디서부터? 약 30개의 다른 주소로부터 9시까지 그 이 집 저 집 막 가면서 도시락 막 받아 픽업하는 거야. 자전거 타고.
그래서 주소 주소 여러 주소 막 해서 9시까지. 그 다음에 수집한 이후에 모든 점심 박스를 도시락을 수집한 후에 근데 할당되어진 주관대 비동사 생략 수동태 그에게 할당되어진 다바를 잠깐만 어디 갔어? 그에게 할당되어진 다바 점심 도시락을 수집한 후에 그는 가져갑니다. 그 도시락들을 가장 가까운 기차역으로 가져갑니다. 그 다음에 첫 번째 역할에 끝났어. 그 다음에 두 번째 사람이지. 그 다음에 또 다른 사람이 실어요. 각각의 도시락을 적절한 기차에. 그리고 발송시키면서 분사구문 그 도시락들을 다른 방향으로. 그럼 기차역에서 막 놓는 거겠지. 이거는 어디 방향, 이건 어디 방향 이렇게 막 분류를 해가지고. 그럼 이제 세 번째 사람이 타요. 그 기차에 각각의 기차에 타요. 도시락 가지고. 두 번째가 분류 다 해놨잖아, 그지? 발송을 이제 여기 가고 여기 가고 이렇게 실었잖아. 세 번째가 같이 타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네 번째 사람. 그리고 참고로 a third 원래 서수 앞에는 the가 붙어야 되는데 여기서는 세 번째 사람, 네 번째 사람 한 명을 뜻하는 게 아니라 얘네 지금 몇천 명이야. 그래서 세 번째 역할을 하는 사람 대표로 말을 하는 거야. 그래서 마지막으로 네 번째 사람이 픽업합니다. 그 도시락들을 그 받는 역에서 도시락 받는 역에서. 그리고 이제 분배한다. 그 도시락들을 다시 자전거 타고 분배합니다. 각각의 고객의 사무실로 모두 다 12시 30분까지. 그리고 이제 그 빈 도시락은 다시 픽업되어져 5시까지. 그리고 되돌아가 그들의 원래의 주소로 똑같은 팀에 의해서. 아까 1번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역할 있잖아. 거꾸로 가는 거야. 똑같이 똑같은 팀에 의해서 분사구문 따르면서 똑같은 절차를 in reverse 역으로 <clears throat> reversely, vice versa 다 똑같은 거. 그 다음에 본문 3. 그 다바왈라 서비스는 시작되었다. 1896년쯤에 한 은행원이 고용을 했을 때 한 젊은이 보고 배달하라고 고용을 했을 때 목적 보어 자리 여기 to부정사 점심 도시락을 그의 집에서 그의 뭄바이 사무실로 같이 일하는 사람 뭐야 집에서 일하는 사람인가 보지. 너 내 사무실로 갖고 와 이렇게 이랬을 때 이제 시작되었다. 다른 사람들이 좋아했다. 그 생각을. 그리고 따라했다. 그것을 카피 따라하다 mimic, imitate. 그리고 그 서비스에 대한 수요가 확장되었을 때 늘어났을 때 이거 자동사 타동사도 다 있는데 여기서 자동사로 쓰인 거지. 한 사업가가 시작했다. 점심 Delivery 서비스를 그것의 현재 형태로, 지금의 형태로 이제 시작을 한 거고, 이제 120년이 더 지난 지금, 그 후로 120년이 더 지났어요. 그래서 이제 120년 후가 더 지난 지금 그 다바는, 점심 도시락은 독특한 부분이다. 뭄바이의 문화의 독특한 부분입니다. 왜 뭄바이 일하는 사람들은 가져가지 않을까? 그들의 점심 도시락을 그들과 함께 아침에 그리고 관계부사 계속적 용법. 그 아침이 언제냐면 그들이 leave for 그 사무실로 향해 출발을 할 때. 내가 여기 for에다 별표로 왜 쳤을까? 자, leave 다음에 바로 장소가 나오면 그 장소에 있다가 벗어나는 거야. 떠나는 거야. 그 장소를. 근데 leave for이 나오잖아. leave for 장소 나오면은 그 장소를 향해 떠나는 거야. 그 장소로 출발하는 거야. 그래서 그들이 사무실로 갈 때 for이 없으면 안 돼. 반대 뜻이야. 왜 안 가져갈까? 다바왈라 서비스를 사용하는 사람들은 주로 중산층의 사무실 근로자입니다. 사는 뭄바이의 교외들 중에 한 곳에 사는, 멀리 좀 떨어져 있겠지. 그럼 그들은 떠나야 합니다. 사무실로 아침 일찍 타면서 완전히 꽉 찬 train. 인도 기차 한번 봤어? 완전 발 디딜 틈도 없어. 엄청 빽빽해. 자, 가주어, 진주어, 의미상의 주어. 의미상의 주어부터 해석을 해야 되니까 그들이 그들의 도시락을 가지고 뭐야, 그들의 도시락을 지니는 것은, 가지고 있는 것은, 가지고 타는 것은 어려울 거다. 또한 그들은 종종 가지고 있다. 음식에 식사에 제한을 가지고 있어. 뭐에 따라? 그들의 종교에 따라. 그래서 무슨 교는 뭐 못 먹고 이런 거 있잖아. 그래서 힌두교들은 소고기 못 먹어. 이슬람 애들은 돼지고기 못 먹어. 그리고 Jains라는 애들은 얘네들은 또 이제 양파랑 감자를 못 먹어. 결과적으로 또 가주어, 진주어, 의미상의 주어. 근로자들이 찾는 것은 적절한 음식, 적절한 suitable feed, 적절한 음식, 식당에 있어서 적절한 음식을 찾는 것은, 근데 그들의 사무실 근처에서 점심시간이다, 나가서 먹자 했는데 갈 데가 없어. 뭐 친구랑 같이 먹으려고 그래도 얘는 이슬람교에서 뭐 못 먹고 나는 뭐에서 뭐 못 먹고 그래서 찾기가 힘들어. 그래서 그들 사무실 근처에 식당에 적당한 음식을 찾는 것은 쉽지 않다. To meet 만나다 아니야, 충족시키다. satisfy, fulfill이랑 똑같아. 그들의 식사의 필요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인도 근로자들은 선호합니다. 그들의 집에서 만든 음식을. 만들어진, 이거 수동태지. 주관대 비동사 생략. 특히 아 특별히 만들어진 그들을 위해. 그래서 이런 문화가 생긴 거다. 본문 4로 가서 오늘날 approximately 대략 around, about, around 바꿔 쓸 수 있고 대략 5천 명의 다바왈라들이 커버합니다. 70평방 킬로미터들을 뭄바이 in around 안쪽 주변 안팎으로. 그들은 수행합니다. 약 4만 개, 100, 1000만, 10만, 100, 1000만, 10만, 40만 개구나. 그들은 수행합니다. 약 40만 개의 거래를 매일. 도시락 40만 개를 얘네가 다 다뤄요. 그리고 20만 개의 점심 박스가 배달됩니다. 사무실로 매일 아침에 일주일에 6일. 그리고 20만 개의 도시락이 또 되돌아갑니다. 집으로 매 오후에. 그리고 홈은 부사로 쓰여서 return to 쓰면 안 돼. 쓰려면 to the house 이렇게 써야 되겠지. Home이 부사예요. 부사. 예, 그들은 심지어 배달합니다. 폭우 속에서도 그리고 정치적인 투쟁 중에도 동안에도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밤낮 뭐 계속 한다 이 말이지. 놀랍게도. 그리고 hardly가 여기서 맨 앞에 있는데 왜 도치가 안 일어났어요? 라고 묻는다면은 hardly는 여기서 여기 있다가 중간에 있다가 앞으로 나간 게 아니라 hardly가 이거 합쳐진 거야. 그냥 거의 없는 단어의 한 단어라고 보면 돼. 이게 이거 꾸며주는 거야. 거의 없는 케이스. 늦거나 잘못된 배달에 거의 없는 케이스가 보고되었다 이거야. Hardly, scarcely, barely 바꿔 쓸 수 있고 그리고 보고되었다. 실수가 거의 없어. 잘못 배달하는 거 거의 없어. 그들의 모토, 좌우명은 에러, 실수는 참사다. 그러니까 얘네 거의 목숨 걸다시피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 다바왈라들은 자랑스러워합니다. 그들의 99.99%의 정확률을. 그리고 그것은 의미합니다. 하나의 실수를 매 지금 뭐야 600만 개, 600만 개의 배달. 600만 개 배달하면은 이거 계산기 두들려 보면 600만 개당 하나 실수가 있을까 말까 이거야. 그리고 every 다음에는 원래 단수명사이지만 뒤에 이렇게 숫자가 나오면은 그거에 맞춰서 복수명사라서 여기 s가 붙었다. 궁금할까봐 써놓은 거고 그 다음에 그것은 놀라운 기록이다. Considering 전치사야. Given도 전치사야. 고려하면 이거야. 이걸 고려하면, 이걸 고려하면 이거겠지. 그것은 놀라운 기록이다. 대부분의 디바왈라들이 자 illiteracy야. 문맹의, 글을 읽고 쓸 줄 모르는 이 뜻이야. 이거 별표 쳤어. 왜? 앞에 IL이 붙었잖아. IL이 없으면 반대 뜻이야. 글을 읽고 쓸 줄 아는. 그래서 이거를 쓰려면 앞에 not이 있어야 되겠지. 그리고 literary 하면은 문학의라는 뜻이니까 스펠링 잘 봐두고 다시 한번 고려하면 대부분의 디바왈라들이 문맹이라는 것을 글씨 읽고 쓸 줄 모른대. 그걸 고려하면 되게 대단하다. 그리고 또 어느 단 하나의 종이 있잖아. 종이. 막 보고서 같은 거 막 회사에서 막 쓰잖아. 뭐 종이 막 쓰고 막 그러잖아. A4 용지. 어느 단 하나의 종이도 사용되지 않는다. 그 배달 과정에서. 이런 걸 고려하면 되게 놀라운 기록이다. 옛날 방식이잖아, 지금. 그 비밀은 이 에러가 실수가 없는 free 없는이다, 얘들아. 실수가 없는 시스템에 그 비밀은 코딩 시스템이다. 기호 체계, 기호 체계. 얘네 기호로 다 막 해. 그래서 각각의 도시락은 가지고 있다, 지니고 있다. 코드를 칠해진 여러 색깔, 숫자, 그리고 상징, 기호가 있는. 그래서 그 숫자도 있고 색깔도 있고 이런 거에 따라서 막 기차역에서 이거 주소 막 분류하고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이런 코드들은 말해줍니다. 디바, 이거 사형식이야. 다바왈라들에게 간접의문문 어느 뭐야 어디 그 음식이 어디로부터 왔는지를 말해줍니다. 그리고 어느 철도역을 그 도시락이 must pass through 통과해야 하는지, 가는 길에 특별한 사무실로 가는 길에 특별한 건물에 뭄바이에 있는 막 몇 어느 건물 몇 층 몇 호 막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요 기호 이런 게 다 역할을 하는 거야. 글씨, 그래서 글씨 읽고 쓸 줄 몰라도 요거 되니까 색깔 보고 이런 거 다 하는 거야. 그래서 specific, definite, particular 바꿔 쓸 수 있다. 그래서 참 대단한 시스템이다라는 것을 지금 계속 얘기를 해주고 있고 그 다음에 본문 5로 가서 자, 디바왈라 조직은 눈에 띄는 outstanding, marvelous, extraordinary 알아도 눈에 띄는 되게 뛰어난 엄청난 훌륭한 예시이다. 효과적인 분배 시스템에 그것은 단순하고 의존한다. 팀워크에 의존하고 가지고 있다. 낮은 운영 자금을, 운영 비용이 거의 안 들어. 그리고 배달합니다. 거의 100%의 고객 만족을 전달합니다. 요거겠지. 가주어 진주어. 그러므로 that 문장은 놀랍지가 않다. 경영대학원 그냥 business school 해도 되고 business school 그리고 큰 기업들 전 세계에 배운다. 그 디바왈라 시스템으로부터 배운다는 것은 놀랍지가 않다. 다바왈라 시스템 옛날 거잖아. 그지? 글씨가 없어요. 근데 지금 경영대학원 얘네 큰 기업들이 와서 이거 배워요. 정확도가 장난 아니잖아. 그래서 오늘날 대부분의 사람들은 상상을 할 수가 없습니다. 효과적인 배달 시스템을. 여기서 명사 다음에 ing 주관대 비동사 생략인데 얘 자동사로 쓰인 거야. 운영되는 이렇게 뭐 없이 기술의 이익 없이 운영되는 효과적인 시스템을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다바왈라들은 보여줍니다. 기술의 형태가 없이도, 기술의 어떤 형태가 없이도 몇몇 오래된 방식들은 여전히 최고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